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그림 선생님 수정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이 댓글로 되게 많이 남겨주셨던 인체를 어떻게 하면 좀 더 쉽고 어, 잘 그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. 제가 인체를 그릴 때 어떤 식으로 초반에 공부를 했는지에 대한 거랑 해봤더니 인체가 좀 더 나아졌더라 하는 것들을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. 먼저 흰 종이를 준비해 주시고, 저는 오늘 이 스테들러 B 연필과 이 떡지우개를 이용해서 그려볼 거예요. 처음부터 이렇게 옷을 입고 근육이 붙은 인체를 그리기는 사실 어려워요. 저도 처음 시작할 때는 목각형 때부터 시작했고, 그래서 인체를 만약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 뼈 위에 살이 붙고 근육이 붙은 형태를 그리는 게 아니라 단순화된 모양부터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. 저는 지금은 그냥, 그냥 바로 좀 뼈 붙고 근육 붙은 이런 형태로 들어갔는데, 이제 어떻게 단순화 시키는지에 대해서 보여드릴게요. 처음에는 어, 이 인체의 기준이 되는 중심선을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. 대충 이렇게 처음엔 중심선을 그리고, 여기서 이제 이 인체를 어떻게 하면 단순화시키냐면, 도형으로 나타냈을 때 머리는 구 모양을 하고 있고 팔다리 부분은 원통 모양을 하고 있잖아요. 그리고 이 몸통 부분은 어, 사각형 육면체 모양으로 생각하시면 좋고요. 그런 식으로 단순화해서 도형의 형태로 처음에는 그리시는 거예요.
얼굴은 구 모양, 이제 목은 원통 모양, 몸통은 사각형. 이제 그리고 이 팔과 다리, 손가락 이렇게 접히는 부분은 관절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저희가 자유자재 움직이잖아요. 이 부분은 구의 형태로 어, 넣어서 움직일 수 있는 부분으로 이렇게 나타내시면 돼요. 팔꿈치는 허리 부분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. 이제 사람의 그림체나 이제 또 그리고 싶은 거에 따라서 등신이 달라지니까 그림을 들어가시기 전에 먼저 자신이 어떤 등신의 그림을 그리고 싶은지를 결정하고 들어가시는 게 좋아요. 저는 지금은 한 육 등신 정도, 육 등신, 칠 등신 정도의 그림으로 그렸는데 손끝이 허벅지의 이분의 일 정도의 위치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림을 그리실 때 인체 비율 같은 것도 생각해 주시면서 그리시는 게 좋아요. 머리부터 골반까지, 그리고 골반부터 발끝까지의 비율은 일 대일 비율이 되는 게 안정적으로 보이는 인체의 비율이에요. 물론 이거는 그림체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무조건 이렇다는 건 아닙니다. 이렇게 평면적으로 인체의 그림을 그리고 난 후 이제 여기서 좀 더 입체감이 있어 보이게 그림을 나타내는 방법에 대해서 좀 팁 같은 거 알려드리자면, 사람의 몸은 평면이 아니라 입체잖아요. 그거를 이 그림에서도 나타내 주시면 돼요. 예를 들어서 이런 팔의 끝부분에 단면도가 있겠죠? 원통이. 안 투명하니까 겉에서는 그냥 이런 모양으로 보일 거 아니에요. 근데 사실은 안에는 이런 면이 있죠. 근데 이거를 생각 안 하시고 그리시면 그 인체가 좀 평면으로 보일 가능성이 있어요. 그러면 지금 말한 걸 바탕으로 한번 이 단면도를 다 찾아볼게요, 인체에. 이 단면도를 찾으면 좋은 점은 선의 끝부분에 이 원이 붙게 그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이러면은 어, 틀린 그림이고요. 속해 있는 그림으로 그리셔야 돼요. 그러면 사실 끝은 이 팔의 끝부분은 이 단면도의 중앙 정도인데 이 단면도 생각하지 않으시면 그냥 이 선의 끝부분에 붙이시기 때문에 좀 더 팔이 길어지거나 좀 평면적으로 보이실 가능성이 있어요. 그래서 이 단면도를 생각해 주시고 여기 단면도 안에 공이 위치한다는 걸 이해하시면 좀 더 인체를 이해하시기가 편하실 거예요. 몸통도 이렇게 입체적으로 옆면이 있겠죠?
인체 단순화를 시켜봤는데요. 이 단면도를 생각하시면서 그리시면은 이제 관절 꺾이는 부분이라던가 팔의 비율이 크게 망가지지 않게 도형화를 그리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리고 이 단면도가 더 조, 좋은 점 중에 또 하나가 이제 여기 이 위에 옷을 입혔을 때 옷을 아래에서 봤을 때랑 위에서 봤을 때랑 다, 다 그 끝에 면이 달라지잖아요. 예를 들어서 어, 평면에서 봤을 때는 티셔츠가 이런, 아이고, 이런 일직선의 형태를 하고 있죠. 팔의 이 끝부분이. 근데 이거를 아래에서 봤을 때는 어, 달라지죠. 이 면이. 이런 식으로 이제 이 밑에 부분에 구멍이 보이게 되면서 이런, 이런 포물선 형태를 그리게 되죠. 이 면이. 그리고 또 위에서 이렇게 아래로 봤을 때는 이런 형태로 이 단, 이 면이 이번에는 이런 아래로 향하는 포물선이 그어지잖아요. 근데 이거를 그림을 처음 그리시는 분들은 많이 헷갈리세요. 그래서 이 단면도에 따라서 이것도 그려주시면 되거든요. 여기 같은 부분은 이런 형태의 원기둥이니까 이 면을 따르면 티셔츠가 이쪽 아래로 이렇게 끝이 향한다는 걸 알 수 있죠. 이렇게 간단한 포즈를 잡으실 때는 이렇게 인체를 단순화해서 도형으로 나타내시는 게 좋고요. 어, 인체를 더 잘 그리기 위해서 연습을 추천해 드리자면 크로키 같은 거를 하시고 그 완성된 크로키 위에다 인체를 도형으로 바꿔서 그려보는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인체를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인체에 대한 이해도가 많이 높아졌을 때 이제 비로소 나중에 근육도 붙이고 지방이나 막 그런 거를 추가해서 발전해 나가시면 돼요. 처음부터 이렇게 너무 근육질 있고 이런 그림을 그리려고 하시지 마시고 처음에는 좀 더 간결화된 그림을 그리시는 게 좀 더 편하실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인체를 좀 더 어떻게 하면은 어, 처음 그리시는 분들도 쉽게 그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어요. 어, 많이 어렵진 않으셨나요? <laughs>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어요. 어, 이거는 제가 좀 인체를 처음에 시작할 때 많이 참고하면서 했던 방법이니까 무조건 이 방법으로 해야 되는 건 아니고요. 좀 더 좋은 방법이나 더 나은 방법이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나중에 또 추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